안녕하세요. 코스에서 구체적인 설명에 앞서서 장내기능시험 채점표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일단 실기 내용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운전장치 조작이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차로 준수 및 급정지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법규 준수 및 운전 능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일단 나중에 코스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거는 실격사항이겠죠. 이제 실격사항은 감점 부분이 아니라 그냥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하게 되면 그냥 바로 실격이 되는 사항이에요. 한 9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가장 이제 시험 보는 사람들이 많이 실격을 당하는 세 가지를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는 좌석 안전띠 미착용이 있어요. 아니, 이거 되게 당연한 건데 어떻게 여기서 실격을 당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 시험을 막상 보면 많이 떨리고 또 정신이 없어서 이 안전띠를 매지 않고 다른 거에 신경 쓰다가 이거를 착용하지 않고 출발하게 되면 바로 실격사항에 해당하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처음으로 떨어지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계석 접촉 시입니다. 경계석은 도로의 가장자리에 있는 돌들을 말하는데, 거기에 접촉하게 되면 바로 실격이 됩니다. 중앙선 침범 같은 경우나 차선을 좀 밟거나 이럴 때는 감점 사항이 되는데, 이 경계석을 접촉하면 무조건 실격이 된다고 해요. 또한 마지막은 주차 브레이크 미해지입니다.
이제 출발을 할 때 주차 브레이크를 내리고 그리고 파킹에 되어 있던 거를 드라이브로 바꿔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이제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고 출발하게 되면 바로 실격이 되는데, 이 주차 브레이크는 또 내린다고 했는데 완전히 내리지 못해서 미해지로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브레이크라는 영어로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어요. 그게 꼭 꺼졌는지 확인을 하시고 출발을 해야지 실격사항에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유의하시면서 제가 장내기능시험 한 번에 100점으로 합격한 생생한 꿀팁 이제 코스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시험 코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에 출발은 이 지점에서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여기서 출발할지 여기서 출발할지는 랜덤으로 정해져요. 그래서 시험관님이 몇 번 차에 타라고 하면 이제 그 차에 타서 운전장치 조작 시험부터 보게 됩니다. 운전장치 조작에는 4가지가 있는데요. 기어 변속, 전조등 조작, 방향 지시등 조작, 앞 유리창 닫히기 조작, 이렇게 4가지의 시험을 보게 돼요. 근데 이 4가지를 다 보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2가지가 나와서 그 2가지를 이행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기어 변속은 대부분 중립에서 파크로 놓거나 아니면 드라이브에서 파크로 놓는 기어 변속 시험을 보고, 또 전조등 조작은 정지 상태에서 전조등 조작을 하향, 상향 각 1회씩 하는 걸 말해요. 이제 전조등 조작이랑 방향 지시등 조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핸들이 있으면 양쪽으로 이렇게 막대기라고 하죠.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전조등 조작할 때는 이 왼쪽 막대기로 이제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전조등 조작은 이 왼쪽 막대기에 이렇게 이 부분을 이쪽으로 두 번 딸깍딸깍 올리시면 전조등이 켜지는 거예요. 그리고 상향 지시등을 켜라고 하면 이걸 두 번 올린 상태에서 저의 몸 반대편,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밀면 상향등이 켜집니다. 또 하향등을 켜라고 하면 이거를 다시 되돌아 놓으면 저의 원래 있던 자리에 놓으면 하향등이 켜지고, 또 이제 전조등을 끄라고 하면 이 위에 두 번 올렸던 전조등을 이렇게 두 번 다시 내려서 원래 자리에 놓으면 전조등이 꺼집니다. 또 방향 지시등 조작에서 이거는 이제 깜빡이라고 다들 많이 하시죠? 이거는 이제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하면 이 전체를 이렇게 내리면 되고요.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켜라고 하면 이거를 이쪽으로 위로 올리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헷갈렸는데 그냥 왼쪽이라 그러면 제 왼쪽 손이랑 가깝게 내리면 되고 오른쪽이라 그러면 제 오른쪽 손과 가깝게 올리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나중엔 이제 헷갈리지 않더라고요. 또 이제 앞 유리창 닫기, 와이퍼 조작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전조등이랑 방향지시등 반대편에 있는 이 막대기에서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와이퍼는 간단한데 이걸 밑으로 내리면 와이퍼가 켜지는 거고요. 다시 와이퍼를 끄라고 하면 원래 있는 자리에 놓으시면 와이퍼가 꺼져요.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건 저도 실수한 부분인데 연습할 때 그 와이퍼를 이제 두 번 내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한 번 내리거나 두 번 내리거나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좀 긴장을 해서 힘이 많이 들어가서 한 번 내린 줄 알았는데 이게 만약에 두 번 내려간 상태면 이제 올릴 때는 그거를 모르니까 한 번만 딸깍 올리게 돼요. 그럼 여전히 와이퍼는 켜져 있는 상태겠죠. 그러면 이제 와이퍼를 끈 작동을 하지 않은 걸로 기계가 인식해서 여기서 또 점수가 감점이 되니까 이게 와이퍼가 두 번 내려갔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또한 여기서 또 엄청난 꿀팁이 있는데요. 이거는 진짜 많이 헷갈려들 하시는데 저도 헷갈렸고요. 기계에서 이제 전조등 조작 능력 시험을 평가합니다. 전조등을 켜고 상향등 1회, 하향등 1회를 평가합니다. 이랬을 때 뭐뭐 합니다. 이럴 경우로 끝난 경우에는 이제 조작을 하시면 안 돼요. 이때 뭐라도 만졌다가는 그냥 다 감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뭐뭐 하세요로 끝났을 때 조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연습할 때 이 네 가지는 거의 다 이제 익숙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볼 때도 떨리지만 이 마지막 글자를 꼭 주의 깊게 듣고 조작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제 운전장치 조작을 끝내셨으면 이제 출발하라는 신호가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차에서 첫 번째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시고, 두 번째 드라이브로 기어 변속을 하시고, 세 번째는 이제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이렇게 출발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삐 소리가 납니다. 그럼 그때 이제 좌측 방향지시등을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 가장 처음에 나오는 거는 경사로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이 경사로에서 엑셀을 조금 밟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쪽에서 3초 이상을 머물러야 돼요. 근데 이 3초가 제가 1, 2, 3 이렇게 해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이제 제가 창문을 보고 저의 바퀴가 이 선에 앞에 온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기계에 이제 초가 세지거든요. 그거를 보고 3초가 지났을 때 다시 엑셀을 밟고 이렇게 경사로를 지나가면 됩니다. 또 경사로에서 이렇게 내려갈 때 가속도가 붙어서 너무 빨라질 수가 있는데 여기서 또 저희는 이렇게 좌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브레이크를 서서히 밟아주면서 좌회전을 해줍니다. 이렇게 좌회전을 하면서 이제 저 신호등을 잘 봐야 돼요. 저 신호등을 봤을 때 이제 초록불이거나 노랑불이어도 이제 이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서야 된다는 걸 감안하시고 있어야 되고, 또 빨간불일 땐 여기 서 있다가 초록불이 켜지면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출발을 하셔서 시험을 볼 때는 시험 보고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비어있는 공간에서 T자주차, 직각주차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 부분에서 비었다라고 하면 이제 저의 몸통이라 그래야 되죠? 저의 몸통과 이 선 있잖아요. 이 선이 일직선이 되는지 보고 일직선이 되었다고 하면 이제 이렇게 일직선이 되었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정지를 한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핸들을 완전히 다 돌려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오실 때 이제 차가 저의 몸이 이렇게 이 경계석의 두 번째 이 돌과 일직선이 되셨다 싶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끝까지 감았던 거를 풀면서 이렇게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오실 때 또 들어올 때 했던 것처럼 저의 몸통이랑 이 선이랑 일직선이 되셨다 하시면 멈추셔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저희 강사님은 반 바퀴만 돌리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핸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반 바퀴만 돌리라고 하셨는데 저는 보니까 반 바퀴만 돌리면 자꾸 선을 밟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찾아보면서 이제 봤는데 이게 이제 차가 바뀌면서 이번 연도인가 작년부터 차가 바뀌면서 뉴 악센트가 이제 좀 더 덩치가 크다 보니까 4분의 3바퀴를 돌려야지 안전하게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일직선이 됐을 때 4분의 3바퀴를 핸들을 돌려서 이제 오른쪽으로 핸들을 돌려서 이렇게 대각선이 되게 해야 돼요. 이렇게 대각선이 될 때 어느 정도까지 앞으로 가시냐면 이 모서리 부분 있잖아요. 이 모서리 부분이랑 제 창문 내리는 그 버튼이 이렇게 45도 각도로 이렇게 일직선이 되시면 멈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멈추시고 나서는 이제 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기어 변속을 R로 놓으시고 또 왼쪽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줍니다. 끝까지 돌려서 이제 브레이크를 떼시면 이게 차가 뒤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제 여기에 확인선이 있거든요. 이 지점에 뒷바퀴가 이제 닿으시면 이제 확인되었습니다 라는 목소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주차 브레이크를 내리고 기다리시면 삐 소리가 납니다. 그럼 이제 그것도 인정이 된 거여서 이제 나가시면 되는데, 나가실 때도 이제 들어오실 때와 똑같이 여기까지 앞으로 빼신 다음에, 물론 다시 드라이브로, R로 놨던 걸 드라이브로 바꿔야겠죠? 주차 브레이크도 푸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저의 몸통 있는 데까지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또 이렇게 나가셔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서 이렇게 빼줍니다. 또 여기서도 이제 차가 여기까지 왔을 때 또 저희 들어갔던 방법과 동일하게 저의 몸통과 이 선을 보시고 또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려서 이렇게 나가시면 가장 어려운 T자 주차가 완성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또 여기서 이제 안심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또 실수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이제 긴장을 놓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우회전을 하고 이렇게 가셔서 여기 또 교차로가 있거든요. 여기 신호 잘 보시고 또 여기서 이 정지선 밟지 말고 이쯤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으시다가 초록불이 되면 이제 좌측 깜빡이 여기서 미리 켜놓으셔야 되고요. 좌측 깜빡이 켜시고 이렇게 진행, 아니죠. 이렇게 가면 이제 실격이에요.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좌측 깜빡이 켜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서 속도는 이제 유지를 꼭 하셔야 되고요. 20km 정도로 유지를 하라고 하시는데 20km는 저는 그냥 엑셀을 밟지 않고 진행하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 그냥 엑셀 안 밟고 드라이브에만 놔도 한 시속 5km 정도로 이제 되게 느리게 움직이거든요. 그냥 그 정도 속도로 진행해도 충분히 다 시간 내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가시면 또 이제 돌발 구간이 있는데, 돌발 구간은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는데 대부분 이쯤에서 나오거나 이쯤에서 나오거나 T자주차 끝나고 나오거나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돌발은 갑자기 앞에 붙어있는 이제 빨간색 불이 켜지면서 이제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꼭 브레이크를 밟아서 이제 깜빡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이제 돌발등, 비상점멸등을 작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돌발등이 꺼지면 이제 비상점멸등을 끄고 다시 출발하시면 돼요. 이제 출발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 구간인 가속 구간이 나와요. 이제 가속 구간에서는 이 20하고 밑에 이렇게 짝대기가 있는 표지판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엑셀을 밟아서 저는 저의 팁으로는 한 3분의 1 지점에서부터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엑셀을 이렇게 밟으면 여기에 이렇게 꽃갈이 세워져 있어요. 그럼 그 정도 부분까지 엑셀을 막 밟아서 20km를 넘기셔야 돼요. 넘기고 또 이 꽃갈이 지날 때쯤에는 엑셀을 떼고 브레이크를 조금 밟으면서 이 20km 되기 전에 이 표지판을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속도를 서서히 줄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20km 이하로 이 표지판을 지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너무 속도를 많이 내서 여기까지 그냥 40km로 지나가시면 이제 여기서도 감점이 많이 되니까 이 부분도 꼭 주의하시고, 마지막 이제 코스라고 생각이 돼서 여기서 약간 정신을 놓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까지 꼭 집중하시면서 이제 하시면, 이걸 통과하시면 이제 좌회전 한 번만 하면 이 종료될 때쯤에 이제 이쯤 와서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서 종료 지점에 통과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시험관님이 주차 브레이크 하고 이제 파크로 놓고 내리라고 하시면 이제 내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100점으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정보를 안 알려드린 것 같은데, 총 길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겠지만 총 길이는 555m라고 해요. 그리고 제한 시간이 있어요. 제한 시간은 9분 53초입니다. 그리고 합격 점수는 80점 이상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한 시간이 있는데 이 9분 53초 이내에 들어오면 되는데 이 T자에서 또 별도의 제한 시간이 있어요. 이 T자 직각주차에서 2분이 넘기시면 또 그 초마다 또 감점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공식대로만 하시면 막 왔다 갔다 하시지 않고 공식대로만 하시면 이것도 충분히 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꿀팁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